아프리카 되게 적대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러면 안 돼요. 이게 앞날을 알 수 없는 거예요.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적, 오늘의 적이 내일의 친구, 막 이런 식으로 계속 WWE 같아. 마치 인생이. WWE에서도 영원한 태그팀은 없거든? 태그팀 갑자기 막 깨지고 막 그래. 하디보이즈, 우소즈 다 깨졌잖아. 그랬다가 또 갑자기 숀 마이클스 트리플 H처럼 갑자기 또 태그팀 될 때도 있고. WWE가 인생의 축소판입니다. 그래서 친구였던 사람이 갑자기 적이 되고 적이었던 사람이 친구가 되고, 잡질해주던 따까리 하던 코디 로즈가 갑자기 지금 로얄 럼블 2연속 우승해가지고 챔피언 되려고 하고 있고, 그 한 시대를 풍미했던 더락이 갑자기 퇴물돼가지고 욕처먹고 있고, 알 수 없는 거예요, 인생은. WWE는 인생이다. 그렇기 때문에 언제 갑자기 또 아프리카로 가야 될 때가 올 수도 있고, 반대로 또 아프리카가 또 잘 안 돼서 치지직이 또 대박 터질 수 있고, 또 갑자기 트위치가 다시 트위치 코리아 만든다고 올 수도 있고, 이게 앞날은 알 수 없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적을 만들면 안 됩니다. <laughs> 코디 스타더스트 시절처럼 저기 있잖아, 스타더스트. 지금은 아메리칸 나이트메어로 최고의 그 슈퍼스타이자 거물이 됐지만 옛날에 이 양반 뭐 했냐고. 듣보잡 레거시 막 레거시 활동하면서 여기 랜디 오턴 따까리 하던 시절, 테드 디비아시 주니어랑 같이 다니던 시절, 그러다가 이제 어그로 끌려고 스타더스트 <laughs> 이지랄하고 다니다가 지금은 거물 됐죠. 지금은 최고의 슈퍼스타죠, 현 시점에서. 이게 알 수 없는 거거든, 인생이. DDP는 이거고, <laughs> DDP는 천진반 그 기공포 같은 그거고요. 요가 센세. 랜디 오턴의 RKO의 원조. 이게 원조 RKO다. JG. JG. <laughs> 아무튼 인생은 코디 로즈와 같은 거예요. 진짜 알 수 없는 거야. 어떻게 될지 몰라. 지금은 별 볼 일 없고 막 나락으로 떨어질 때도 있어. 하지만 꿋꿋이 버티고 극복해내면은 이렇게 또 대성할 수 있다는 거. 지금 나는 한 언대싱 정도? <laughs> 언대싱에서 스타더스트 약간 여기까지 된 것 같아. 이제 여기까지. <laughs> 지금 이 상태에 좀 된 것 같긴 한데 언젠간 이렇게 되겠죠. 지금은 스타더스트 상태야. <laughs> 솔직히 좋진 않잖아, 지금 상황이. 까놓고 얘기해서 좋은 건 아니잖아. 근데 언젠간 이렇게 될 수 있겠지. 근데 이제 기를 쓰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갑자기 퇴물된 더락이 와가지고 자기 챔피언 하겠다고 내 입지 다 뺏어먹고 그러면은 이제 암울해지는 거고요. 난 이 시절 코디 로즈 보면서 몸도 좋고 잘생기고 이래서 아, 코디 로즈 언젠간 뜰 것 같은데 그랬다가 스타더스트 되는 거 보고 아, 얘는 글렀구나 포기했어요. 그때부터는. 여기서부터 포기했어 나는. 근데 AEW 만들고 나서 갑자기 인디 단체의 트리플 H가 돼가지고 고3튼 3년 안에 뜨진 않았지. 얘도 10년 정도 개고생했으니까. 10년은 고생했다. 아우씨. 아, 개부담스러워. <laughs> 아, 부담스러워. American Nightmare. 여기서부터 이제 step up 하고. 골더스트 햄이요? 골더스트 햄은 은퇴를 <laughs> 이제, 아니, 골더스트 선생님은 지금 거의 환갑 아닌가? 뜰 수가 없어요, 이제. 지금 이제 50세 중반이야. 지금 은퇴하실 때야. 숀 마이클스보다 4살밖에 안 어려. 숀 마이클스랑 같은 세대라서 뜸을 뜰 수가 없어요, 지금. AEW에 계시네? 자기 동생이랑 바톤 터치했네? 이미 WWF에서 열심히 하셨으니까. 코디 로즈랑 16살 차는 형. 오, 잘생겼어, 근데. 동생보다 조금 더 약간 마초적인 인상이야. 동생은 약간 곱상한 인상인데, 그랬던 사람이 이렇게 됐다는 거. 맞아, 맞아. 부커티랑 막 태그팀 했었어, 옛날에. <laughs> 레슬링 얘기 그만해. 내가 레슬링 얘기 그만하자고 그랬는데 계속하고 있네. 뇌절하는 채널.